재건축 조합 설립 동의 안 하면 끝? 아닙니다. 매도 청구 절차가 이렇게 진행됩니다. 일. 먼저 동의 여부 회답 촉구가 옵니다. 사업시행자는 사업시행계획인가 고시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동의하지 않은 토지 등 소유자에게 서면으로 동의할 건지 답하라고 촉구해야 합니다. 대상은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은 자, 사업시행자 지정에 동의하지 않은 자입니다. 이 촉구를 받으면 이 개월 안에 답변해야 합니다. 촉구를 받은 날부터 이 개월 이내에 회답해야 하고 이 개월 동안 아무 답이 없으면 동의하지 않겠다로 간주됩니다. 삼. 그 다음이 매도 청구 단계입니다. 이 개월이 지나면 사업시행자는 기간 만료일부터 이 개월 이내에 동의하지 않겠다고 답한 사람 또는 답 안 한 사람에게 건축물 또는 토지를 매도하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즉, 촉구 삼십 일, 회답 이 개월, 매도 청구 추가 이 개월 내. 이 흐름으로 진행됩니다.